루디아 목사님께서 그렇게 연륜이 풍부하지 않는 부족한 종이지만 축사로 세워주셨습니다. 감사를 드립니다. 루디아 목사님께서 지금까지 방송을 이끌어 오시면서 참 너무나도 어떤 악한 세력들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이 방송을 지켜오신 것 같아요. 그거 지켜오신 거에 대해서는 인간적으로 참 존경스럽고 참 배울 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. 가나안 복지 방송이 우리가 구약 때처럼 약속의 땅으로 축복받는 그런 방송이 되길 또 원하고, 영적으로는 이 방송을 통해서 많은 분들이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입성하는 약속의 땅을 부여받는 그런 아름다운 가나안 복지 방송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여기에 오신 우리 사역자님들, 물론 마음적으로 많이 이렇게 축사를 하시고 축하를 해드릴 줄 믿습니다. 저는 우리 가나안복지방송이 마지막 때에 좋은 일, 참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그 수고로움이 하나를 할 때 하나님께서 잘 왔다, 너를 축하한다, 이런 하나님께 축사하시는 그런 아름다운 방송 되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